초반에는 그리고 미드 위주로, 네, 초반엔 미드 위주로 와드 막아주면 돼요.
아, 제가 뭔가요? 아따 부담되네.
네.
아니 근데 피닉스방님 닉네임이 진짜 페이커예요? 진짜네?
네. 제가 좀 게임 좀 오래 해가지고 좋은 게 많습니다, 닉네임이.
와, 저도 그 닉네임 중력 있는데.
아, 그래요?
아, 그럼요. 아, 좀 해놨죠.
응.
와, 페이커 닉 개쩐다.
와.
Go!
먹어.
저희는 top 뭐 뽑을까요?
막픽 탐켄치라고 하거든요. top이 켄치면 중력님 혹시 뭐 자신 있는 거 있어요?
맞아요.
그냥 말해봐요.
저 모데카이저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모데카이저. 아, 오케이. 모데카이저 해요, 그러면.
오케이.
<laughs> 괜찮네, 모데카이저.
건방지게 탱커를 꺼내? 저도 완개합니다, 같이. 이거 프린 형, 이거 top에서 초반에 나 너무 약해서 굳이 안 해도 돼. 2대2 안 할 거야.
나 그런 거 잘해. top 안 가는 거.
어쩐지.
<laughs>
<laughs>
근데 그런 거.
오케이.
저 윗동선이에요, 저는.
어?
지겠는데 그거?
까비, 까비.
Top
라이즈도 올라간다. 쭉
아, 이거 그냥 버리고 뺄걸.
라이즈 올라감, 라이즈 올라감.
한번 백업하고 가세요.
자유 가세요.
음.
어? 캐리.
아, 그냥 뺄 걸 그랬나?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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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아, 만약에 원들이 좀 이렇게 안 좋게 물리면, 그리고
라이즈 올라가요? 계속.
나이스!
오케이.
아마 저라서 그런 걸
라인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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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벨. 그냥 집 집 집 집 그냥 집.
나이스.
수도 있는데,
이거 라인 안
집 집 저 텔 탈 거야, 텔 탈 거야, 텔 탈 거야.
전원님이랑, 네, 나이스.
되나?
텔 탈 거야, 텔, 텔, 텔.
아, 테리니까 그냥 갈게.
어.
한번 집 가는 거 도와줄까요?
라이즈 올라가긴 하는데, 쟤 노마나라, 뭐 안 할걸요? 예. 그냥 생각만. 라이즈 올라가요.
오케이.
뭐 하네. 안 죽죠?
예, 살은 것 같아요.
마나 없긴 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나이스.
라이즈 궁 빠졌고. CS 먹는다. 와, 이거 라이즈 키웠는데요, 이거?
그거 핵이님이랑.
괜찮아요.
<laughs>
그냥 라인 밀어주는 거일 듯?
아니, 뭘 방금 텔 타고 왔는데, 당긴 지금.
이거 미드 교전 날 것 같거든요? 여기 지웠어요? 여기 있는 거?
거긴 못 지웠어. 여긴 다 지웠어요, 여기.
오케이.
이거 없다.
여기.
아이고.
진짜부터 물려. 오케이. 진짜 봐. 이거 bottom 못 올라오나?
Top 교전.
아니, 근데 교전 좀 애매함, 지금.
올라갈게요. 아, 근데 지금 bottom 약간 애매해요.
몸으로 막아줘.
Top 솔킬.
안 되겠다. 아.
Top은 쌌습니다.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와봐요. 와, 와, 바로 와. 와, 와, 와. 잡아야 돼. 까비.
텔 탑니다.
이거 뒤 보죠? 뒤 보죠? 뒤 보죠?
네.
오케이.
텔도 써야 돼요, 바로.
클레드 점화 걸었어요.
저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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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클레드부터 클레드 봐요. 클레드 봐요. 탐켄치 봐요, 그 다음. 클레드 탐켄치 같이 보고. 이거 위에도 살짝 봐주죠? 위에? 아유, 까비, 까비, 까비. 뭐 안 될 듯 이러면?
일단 걸리긴 했는데, 오케이.
전령 있죠?
아니, 야, 딜 차이 뭐냐, 이거?
템 먹어야 되지?
정글이 방금
어떤가?
아니
아, 바이게 먹었으면 안 된다?
아우, 아깝다.
엄마.
아니야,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라이즈 노플.
아, 그래도 이게 의리란 게 이게 또 내가 많이 깎아놨는데 갱 한 번도 안
뜨네.
아니 나는
하노.
나 먹으라고 이렇게 때려준 줄 알았지.
아, 맞아 맞아, 형 먹으라고 남겨놨지.
미안, 내가 다음에 줄게. <laughs> 나 백정인 걸 까먹었네.
아, 하나 킵.
오케이.
완전 열렸네. 이거 짜오쪽 봐줘요.
아래가 열었다. 오케이.
라이즈 궁 써버리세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짜오쪽 보고 클레드. 오케이. 둘이 따죠?
라이즈 반피. 라이즈 봐주세요.
오케이. 라이즈 볼게요. 빼세요. 오케이.
탐키지가 삼켜버렸네.
위쪽 봄.
잡을만한데.
저 혼자 아래쪽 볼게요, 일단.
오케이.
나이스.
여기 라이즈 쪽 봐주실 분 있나요?
제가 가볼게요. 저도 가볼게요.
개피거든요?
라이즈 뭐 다 빠졌긴 했는데. 일로 온나. 바로 제드콘.
천천히 하죠.
왕관?
쪼여서.
혹시 큐베님 왕관 지금 가도 좋나요?
야, 나이스.
네, 네, 왕관 좋죠, 왕관 좋죠.
와우.
템으로
왕관 사기템이에요,
따끔하네.
가보겠습니다.
바로 그냥 뚝배기.
사기템.
아유, 좋습니다. 얘네가 먼저 건다.
주세요. 오케이, 제가 먹음.
이거 살짝 빠져야 돼, 웨프님.
탈 거예요.
저도 왔어요. 다.
싸움 봅니다.
위에 라이즈고.
저 버텨볼게요.
3이라 데려갔어요.
개단단한데?
안에 밖에 어떤가요?
나이스. 아, 한타 좋은데?
진짜 오래 버텼다.
잡았어요, 둘 다.
와.
저희 이거 땡까죠?
네.
저거?
맞추면.
저 일단, 예, 푸시 채우고 가는 중.
어?
너무 죽지 마셈.
저도 안 죽고 싶은데.
아, 다행이다. 아, 놀래라.
아.
근데 큐 감독님 일부러 안 쐈죠?
아, 게임 방금 되게 좋았다.
일부러 저 죽으라고?
아, 저요?
아하하!
아니요, 저는 최대한
그냥 스마 빼도 될 듯요?
스마 없어요?
아, 없어요?
저는
피하려고
아니,
오케이.
했는데.
러너 형님을 대체 어떻게 보는 건지.
용 시야 좀 잡을게요.
<laughs> 네.
왠지 안 날라오더라고요. 커튼은 쳐졌는데.
그니까 이거 내가 안 죽는 건데 그 죽길래.
<laughs>
오케이.
이거 용 그냥 어차피 바론이라 줄 것 같은데 혼자 먹죠?
오케이, 오케이.
정글 그냥?
저는 이제 여기 라인에서 완벽한 포지션이 정해졌네요.
안 되네.
100점.
저 용 봐줄게요.
오케이.
이거 아, 라이즈 아래였어요. 라이즈 아래였어요.
봐야겠다.
이거 뺏긴 거 조심.
예, 저희 용 안 감. 이거 신드라, 맛있네.
나이스.
나이스.
이거 타. 이거 미드 빼요? 미드 빼셈 그냥.
네.
저희 이거 함. 둘이.
라이즈도 왔다.
두거자.
나이스.
이거 따로 잡자 그냥.
구차하게 살려 하는구나 두꺼비야. 드시죠. 나이스.
오케이. 했죠? 그 신장하면 그냥 top 밀어도 될 듯? 저희 그냥 같이 올라가서 뒷방 치죠, 이거?
네.
모데님도 틀 안 보여주고 뒷방 같이 쳐요.
다 나왔어. 오케이.
아, 보여주면 안 되는데. 오케이. 이거 진 나오니까 잘 싸워봐요. 이쪽으로 빠진 것 같은데?
네.
오른쪽으로 빠졌네.
여기 텔?
여기 탈 타요?
뒤쪽.
잠깐만, 천천히 싸워, 천천히, 천천히 싸워.
저 라이즈 데리고 갑니다.
천천히 싸워요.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저 그냥 있어요.
바깥 상황 어때요? 라이즈 잡을 것 같은데. 잡았어요. 뭐, 라이즈 노플, 라이즈 노플.
죽여요, 그러면. 나이스.
방금 풀슴.
이거 끝낼 수 있어요. 예, 끝내죠?
네, 그냥 쭉 밀어주면 될 듯.
카메라 봐야겠다.
뱉어 핵이야 빨리.
못 미나? 못 밀 것 같기도? 미는 중?
저 미는 중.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칩니다 이거.
예.
나 GG.
나이스!
나이스.
노벤승. 근데 이거 우리 팀 원딜이
하, 숨 참고 있다, 진짜.
그래서
좀 문제가 있었어요 이번 판.
<laughs> 아, 저 최대한 어떻게 딜 안 하려고 했어요.
계속 그 나를 죽이고 춤추더라고.
봐봐요. 딜량 꼴등했다.
와우.
다행이다. 딜 최대한 안 하려고 한 것도 그냥.
와우.
Top은 잭스 한번 그냥 박아봐요.
오케이.
네.
잭스 나쁘지 않다. 야, 인베 좋은 다음 찌를까요, 이거?
네, 가봅시다.
예.
우리 팀엔 페이커가 함께한다.
오케이.
그래, 열로 이렇게 가가지고 삼거리 있으면 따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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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C 있는 사람들부터 보고.
모르가나 1선. 모르가나 1선, 모르가나 1선 출발.
보고. 어떻게 좀 더 깊게 가볼래요? 이렇게 돌아서?
가보죠 빠르게.
빨리 가죠.
괜찮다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일로 가요, 그러면.
일단 걸렸긴 했거든. 어?
풀만 빼도 2대2긴 함?
그냥 저만 걸긴 했는데, 아, 풀.
아, 나 빼대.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뭐 top 2등이니까.
아, 근데 좋았다, 방금.
너무 좋았다. 배고 보여요 top에. 이거 윗바위게 먹을 듯. 살릴게요.
네. 지금 정글 미드. 이거 이러면 내가 top 한번 찔러볼게.
오케이.
지금 밑바위게까지 그냥 바위게 다 주고 찔러볼게. 점멸 없죠 지금?
정말 나오죠.
이거 제가 점멸 써서 그냥 바로 갈게요. 싸워봅시.
오케이.
지금 갑니다.
일단 스턴.
알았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바로 비스킷.
이거 상대 정글 밑이에요.
오케이.
아야.
좋았다.
비에고 제 늑대 들어가요 이거.
비에고 미드 밀고 top 올라갈 수 있거든요?
저
오케이.
조심해요.
예, 여기 와드거든요.
밀고 집 한 잡을게요.
여기 지워줘요. 저 이거 라인 받아야 됨, 지금.
네.
딜교 잘해놨어요, top.
오케이, 오케이. 그 top 조심해요. 갈 수 있어요, 지금.
오케이.
아니, 왜 이렇게 빨라?
이걸 따 볼까요? 그러면?
그 나쁘지 않을지도.
오케이, 빠졌네. 빠졌다, 빠졌다. 그 top 조심, top 조심. 그쪽 갈 수 있음.
top 한번 치면 안 되나 더? 잡을 것 같았는데 까비.
더 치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예, 지금 올미스라 좀 늦었네, 오히려.
오케이. 아, 죽더라도 잡고 싶었어. 왜 그랬지?
아, 노플 맞나? 맞을 것 같은데?
잡았어요?
나이스!
잡았다. 진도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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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됐어, 됐어, 됐어. 이거 저희 용보죠?
집 좀 갔다 올게요. 아, 나 경험치 좀 먹어야겠다.
10초 뒤에 top텔 됨. 10초 뒤.
오케이. 오른 노플.
근데 top over 안 되겠죠?
오른 노플. 집 갔다 와야지. 개꿀.
저 용 하죠? 지금? 신드라 뭐 없어서 그냥 줄 것 같은데?
이거 비에고도 아래였나요?
<laughs> 아, 좋아요. 이제
이거 비에고 아래였나요?
비에고 못 봤어요.
비에고 지금 블루 쪽이에요, 방금. 여기 포타 탔어요?
아, 오케이. 나 좀 세게 할게요, 그럼 top.
네. 저희 용 50초라 슬슬 레디 해야 됨. 할 거면. 할 거면 레디.
오케이.
하죠?
핑 하나만 사가지고 갈게요.
아, 근데, 아, 해. 하죠, 하죠, 하죠.
저도 지금 집 탈게요.
예. 잠깐만, 이게 아니구나.
아, 이거 팔걸.
저도 이거 시야 뚫어놓을 테니까.
나이스.
아, 그래, 이거 하지 말죠?
죽고 갔음.
하지, 아, 잠깐만, 아, 죽었네?
<laughs>
저 못 참았어요.
<laughs>
세 번은 못 참았음, 진짜.
저 뒤로 갈게요, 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좀 천천히 해도 되긴 함.
나 진짜 세 번은 못 참았어.
<laughs> 아니, 이게.
진 멀다.
아, 이거 줄라나? 줄 것 같은데? 아, 치죠, 이거? 줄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아, 어렵네.
저 갈게요.
뭐지?
저 근데 스마 8초 남았어요.
왜 주지?
아, 이거 먹고 빼야 됨, 이러면.
네.
먹고 빼야 됨. 저희 구도 안 좋음, 지금.
아! 좀!
오, 잠깐만, 나 물린다, 나 물린다, 나 물린다, 나 물린다, 나 물린다,
됐다.
쳤어요.
나이스. 이거, 얘 노프림, 얘 노프림, 얘 노프림.
위쪽 볼게요.
네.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 위쪽으로 빼요, 위쪽으로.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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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불실 없음, 불실 없음.
아, 나이스.
<laughs> 잠깐만.
아, 근데 저 용은 뺏겼어요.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제가 스마가 없었어가지고.
아, 그건 좀 그래요.
까비.
아, 좋아요, 좋아요.
네.
예. 아.
그, 춤추는 원딜님 그 제 겁니다.
아, 네.
네.
<laughs>
<laughs>
이거 계열 귀신같이 보시네. 보통 터널 쉬어야 되는데.
용쪽 봐야 될 듯, 55초.
오케이.
근데 너무 지금 시야 잡아놓은 게 좀 아까운데?
아, 그러긴 하네.
아니면 우리가 바론을 본다?
저희가 역으로 보는 것도 괜찮을 듯.
상대 용 주고 바론을 봐도 되고.
예, 그냥 3년까지는 솔직히 줘도 된다는 마인드라. 이러고 그냥 top이나 dive go go.
오케이,
Top dive go
오케이.
비에고 지금 올라와요, 뒤에서.
go. 예.
어, 또 스킬 썼다.
보자! 다이브 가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거기 아마 용 가는 것 같아요, 비에고.
아, 용 가는데 바론 go go!
뚝배기?
바론 go go.
아니, 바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요, 가는 중.
이거 일단 잡으면 이득이긴 함.
죽지 말고.
와, 개쎄!
나이스.
오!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Top으로 쭉쭉. 그냥 모르가나 집 한번 찍고 와요.
네.
집 한번 찍고 오셔도 될 듯.
개쎄.
레드까지 압사시킬게요, 이거.
네. 그래서 털고 교전 나면 계속 해야 됨. 좀 공격적으로 하셔도 돼요.
공격적으로 패는 중.
아, 오케이, 오케이. 존나 잘하는 중.
나 살만함? 한번 살았음.
막았음?
왔다. 노플 진. 진 일단 노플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득임, 이득임.
게이드!
개이득임.
삥뽕!
여프님 그 용 좀 따봐요. 시야 좀.
오케이, 오케이.
용 가야 됨. 저희 사용이라.
아니, 뭐지? 아, 애쉬 궁이 방금
나이스, 나이스.
아니, 궁이 왜 계속 없나 했어!
애쉬고.
<laughs>
오케이.
저 잭스랑 여기 뚫어봄. 잭스 come on.
오케이.
여기. 뒷방 볼 거예요. 뒷방 볼 거임.
갑니다. 인시 열어요.
뒷방 볼 거임.
애쉬 궁.
에이, 얘 물어, 얘 물어. 집 물어봐.
저 노공인데요.
아, 얘 물어, 얘 물어, 그러면.
뒤에 물었어요, 다. 이산드라 패는 중.
오케이. 저 그냥 비에고 일단 나이스, 나이스.
아, 빠졌고. 나 진짜.
나 좀 놔줘!
뭔가 좀 아쉽긴 한데.
아, 저게 안 죽어?
너무 잘 들어갔다. 역시 잭스가 좋네.
3명
아, 지금 개
아,
스턴.
아파요! 아우!
진 노프림. 잘 뺀다.
오.
저 이거 노려봐도 되나요, 이거 아래?
근데 조금 변수 나올 수도 있긴 한데.
오케이, 안 할게요, 그러면.
아니, 뭐 자신 있으면 해요.
혹시
자신 있으면 해. 나 진짜 상관없어.
아니, 변수 주지 않는 마인드.
와드 충전 좀 해올게요. 저 와드 없어가지고.
아, 그러면은 이거 쳐. 그냥 와드 치지 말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치지 마요, 이거?
이거는 어차피 안 보이는 와드라. 애쉬 저거 밀면은 try 합시다. 그냥.
오케이.
잭스 없이.
와, 바로 갔는데, 원큐에?
오케이, 나이스. 이러면 바로 치지 맙시다.
이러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예. 이거 조진 것 같은데? 잠깐만.
아유,
어우, 쉣.
어.
끝났는데?
<laughs>
막으면은 100만원.
<laughs>
아, 까비. 100만 받을 수 있었는데.
까비, 까비.
아!
저희 근데 원딜이 <laughs> 너무 없습니다.
네?
원딜 차이.
아, 그런가요?
너무 없습니다.
원딜 차이.
너무 없었나?
그 감독님이 예.
러너님이 이거보단 잘할 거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근데 오히려 좋아요. 그러니까
예.
그쵸?
러너님이랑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예,
긍정적으로.
하면은 너무 막 기분 좋을 것 같아 막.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좋을 듯? 오히려?
그러니까요. 그래도 애쉬궁 한 번 정도는 맞추지 않을까요, 러너님?
<laughs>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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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저는 괜찮습니다.